자, 오늘 즐겨볼 게임은 아이들 히어로 시뮬레이터 빠밤. 자, 오늘은 아이들 히어로 시뮬레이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이 게임이 좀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길래 도대체 뭔 게임인가 싶어서 들어와 봤더니 좀 엄청 단순한 게임이더라고요. 대충 이 게이트 안에서 계속해서 몹들이 한 마리씩 나오는데 그 몹들을 잡고 이제 강해지고 이 스테이지를 더 레벨업을 하고 뭐 그런 느낌인가 봐. 스테이지 레벨을 올리면은 점점 강한 몹들이 나오고. 도대체 이걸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지? <laughs> 모르겠어서 한번 직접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. Let's get it! 그리고 이 순위는 DPS로 측정이 되나봐요. 내 공격력이 더 강하면 강할수록 랭킹이 올라가는 그런 거겠지? 야마 덤벼 빠빠빠빠빠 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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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 다람쥐 뭔데? 아니, 파란 거 진짜 안 나오네? 가자! 아니! 하나만 줘! 파라고! 더더더더더더더! 그만 나와, 다람쥐! 마지막이다. 망게임! 다람쥐 망게임 진짜! 이씨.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, 이씨. 짜증나. 용병이나 사자. 아, 사면은 더 좋은 용병 다음 다음 나오는구나. 오케이, 너도 사. 좋아. 꽤 괜찮은 애 샀다. 용병 데미지가 나보다 세. 나보다 훨씬 세. 어, 뭐야. 아, 이거 받을 줄 알았으면은 좀 모아놨다가 100원짜리 깔걸. 아, 100원짜리 무기 깔 수 있다 이제. 제발! 레어만 나와라 제발! 망게임! 씨. 야, 잠깐만, 장난하나 이씨. 데미지 차이 뭐야 이거. 내가 끼고 있던 게 3 데미지짜리인데 3000 데미지? 나 여태까지 10원짜리 상자에 돈 왜 쓴 거임? 진짜 바보짓 했네. 어? 아, 이 다람쥐는 펫이었구나. 덤벼라. 어, 뭐야, 한 방이네? <laughs> 아, 잠깐만, 내 무기가 너무 세가지고 내가 때리면 그냥 한 방이잖아. 무조건 그냥 높은 상자가 최고네. 일단 레벨 쭉쭉 올려. 입구에서 미리 잡자. 입구에서 마중. <laughs> 나오자마자 죽이기? 이제 슬슬 다음 뽑기 마려운데 재미 안 벌린다. 이건 뭐야? 아, 로벅스 뽑기가 있네. 아니, epic 75%, legendary 24%, mythical 0.25%? 궁금한데? 100로벅스면 뭐 한번 심심풀이 삼아 뽑을만하다. 궁금하잖아. 궁금증은 못 참지. 제발! Mythical! 그럴 리 없지. 응. 과연 너의 성능은? 지금 끼고 있던 게 3000, 얘네는 5000. 아, 뭐야. 아, 뭐 그렇게 엄청난 차이가 나진 않네. 아, 싸니까! 100, 100이잖아, 100. 1000 로벅스도 아니고 100 로벅스니까. 제발! 있는 건데. 망게임, 쓰레기 게임. 이번에는 나올 것 같은데. 하다못해 펫이라도 좀, 펫도 필요하니까. 응? 펫도 있어야 되니까. 멈춰, 이 쓰레기 게임아! 망게임! 이거 주작이야! 누가 봐도 이거 전설에 멈출 그 스피드 아니었습니까? 어? 이거 전설에 멈춰야 되는 스피드였는데 이게 뭐야 갑자기. 아니, 이걸 억지로 에픽 주네? 억지로 꽝 주네? 아, 어이가 없네? 어, 좋긴 하네 그래도. 그래도 이게 확률이 좀 더 낮은 저 에픽이라. 아, 어이가 없네. 망게임. 이걸 이렇게 주작을 해? 이거 솔직히 주작이야 진짜. 이제 문 앞에서 때려 그냥 계속. 아, 어서오세요, 어서오세요. 아, 지나가면서 궁뎅이 한 대씩 맞으세요. 아, 어서오세요. 한 대씩만 맞으시면 됩니다. 이라샤 이라샤. 잠깐만, 거래가 있네? 아니, 저 이럴 거면 나 이거 캐시 왜 샀냐? 이것도 디스코드 가가지고 그냥 거래하는. 아, 내 돈!
젠장! 거래가 있는지 몰랐다! 일단 디스코드 가봅시다. 좋아, 보자 보자. 디스코드. 토큰? 토큰이라는 게 있나 보네? 거래하기 위해서는. 아, 여기서 살 수 있구나. 이 거래 누르니까 밑에 토큰이 있네. 아니, 토큰이 1대1 비율이네? 일단 무기랑 펫이 필요하거든요? 이게 제일 센 검인가 본데 지금 이걸 계속 애들이 팔고 있는 거 보니까 이거다. 이렇게 두 개 사면 되겠다. 170 토큰. 이거랑 이거 뭔진 모르지만 좋아 보인다. 와우! 최강의 펫과 최강의 무기! 그냥 개인 섭 가자. 여기 어디야? 아, 잘못 들어왔네. 씨. <laughs> 여기는 어디? 나는 누구? 일단 무기 껴봅시다. 지금 끼고 있던 게 15,000이었는데 87만 5천! 멋있구먼. 그리고 펫도 지금 끼고 있던 게 클릭 데미지 15% 증가해서 135% 증가. 이건 보물상자 확률 증가네? 좋아, 덤벼라. 한방 한방 다시 한방이다. 아, 바로바로 죽여, 바로 죽여. 최강의 무기를 꼈다. 이거지, 이거지, 이게 게임이지. 시원시원하구만. 아, 이것도 효율 좋네. 이거 250 로벅스로 이 정도 효율이면은 어마어마하네. 물론 나는 딴 것도 다 샀지만 쓸데없이. <laughs> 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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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용. 야, 이거 펫들 중요하네. 펫들도 엄청 세구나. 이거 보니까 결국 환생까지 하려면은 내 검 데미지보다는 펫들이 엄청 강해져야 되나봐. 자, 아무튼 일단 어떤 게임인지 알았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. 이거 좀 산만하다. 너 그만해. <laughs> 계속 휘두르네. 멈추지 않고. 아무튼 이런 게임이었네요. 아, 근데 이 게임은 펫도 좀 귀엽고 다 좋은데 자꾸 부담스럽게 쳐다봐. <laughs> 야, 딴 데 봐 좀.